본문 삼 새활용 계속 한번 이어서 봅시다. Now 이제 우리는 we are going to listen to. Be going to 원형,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우리는 going to listen to. listen to는 뭐 누구누구의 말을 듣다, 누구누구의 얘기를 듣다 이런 뜻이야. Three people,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야. 이런 이야기를 들어볼 예정이야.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involved in이 되겠지. involved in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묶입니다. 그 다음 중요한 건 얘가 지금 피피로 쓰였다는 거야. involved in 뭐뭐와 관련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upcycling, 새활용과 관련된 in different ways, 다른 방식으로 새활용과 관련된, 즉 새활용에 참여하고 있는 세 사람의 이야기를 들어볼 거야. 먼저 톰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죠. 톰. We upcycle old seats. 우리는 오래된 시트를 재활용합니다. 자, used for. 일단 얘는 피피야, 피피. 수동의 의미로 쓰인 피피입니다. 왜? 얘가 얘를 이렇게 좀 수식해 주거든. 어떤 오래된 시트야? Used, 사용된, for. 뭐에 사용된 거야? For covering trucks. 이렇게 지금 묶여야 돼. 이 covering은 전치사 뒤에 동명사가 되겠죠. 트럭을 덮는데 사용된 old sheet를, 오래된 시트를 재활용합니다. Into, 뭐로 재활용한다는 거야? Tough, 튼튼하고 eye catching, 눈길을 끄는, 눈을 끄는 wallet, 지갑으로 재활용합니다. 자, because, because는 접속사가 나와야 되지요. 뒤에 왜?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요. 자, because the used sheet, 사용된 그 중고 시트는 are usually 보통 thrown away. 자, be, 이 thrown이 뭐야? 피피지? 이 throw away가 버리다잖아. 그럼 used sheet가 뭐야? 보통 버려지는 거지? 이 둘이 지금 무슨 관계? 수동의 관계라서 수동태 be 피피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보통 버려집니다. Throw away 자체가 버리다야. 보통 are thrown away, 버려지기 때문에 때문에 자, we can get them very cheap. 우리는 그것들을 매우 싸게 얻을 수 있습니다. 굉장히 cheap, 싸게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야. But 하지만 our products, 우리의 제품들은 자, with 뭐와 함께? With their unique patterns, 그 독특한 패턴들, 무늬들과 함께 우리의 제품들은 are sold. 얘가 지금 동사지. 얘가 지금 주어고 얘가 지금 동사입니다. 물건이 파니 팔리니, 팔리는 거니까 be 피피 수동태가 나온 거지요. 팔립니다. At high price, 높은 가격에. I think, 나는 생각합니다. That, 여기 지금 that이 생략이 돼 있어. 접속사 that. I think that, 나는 that절이라고 생각해요. Creative upcycling ideas, 창의적인 새활용 아이디어, 어떤 생각들이, 아이디어들이 can lead to, lead to는 뭐뭐로 이어지다.
그러니까 뭐뭐를 유발한다는 얘기야. 결국 뭐뭐로 이어진다는 얘기는 뭐로 이어질 수 있다고. A profitable business. 이익을 내는, 이윤을 내는 사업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이익을 내는 사업을 유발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리, 마리 얘기도 한번 들어볼까요? 마리 씨. I definitely, 나는 정말로 love upcycling. 재활용을 사랑해요. 좋아요. And 그리고 it has awesome potential. 아주 놀라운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Unwanted everyday items. 원치 않는, 원해지지 않는 일상의 물건들이 can be transformed into. Be transformed into 하면은 뭐뭐로 바뀌다, 뭐 변화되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뭐 be 피피 수동태가 나와야 되겠지요. Can be transformed into artwork. 예술 작품으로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자, whenever, whenever는 뭐뭐 할 때마다 이런 뜻이 있어요. 뭐뭐 할 때마다. 자, 뭐 할 때마다. I see old furniture or empty bottles. 오래된 낡은 가구나 빈 병을 볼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 I am always inspired. 나는 항상 내가 영감을 주는 거야, 영감을 받는 거야. 이것들을 볼 때마다 영감을 받는 거지. 그래서 지금 뭐야? inspired, be 피피가 나온 겁니다. 왜냐면 inspire가 영감을 불어넣다거든. 그럼 내가 지금 뭐야? 주어지? 내가 영감을 받는 거니까 be동사 뒤에 피피, 수동의 피피가 나온 겁니다. 수동의 피피. 영감을 받는 거니까 be 피피. The fact that, 일단 이 that을 보셔야 됩니다. that이 또 시험 문제가 나오겠죠. 자, 여기부터 어디까지 묶냐면 이 번 동사 앞까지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묶는 거야. 그죠? 그럼 이 문장 전체의 주어는 the fact가 주어가 될 것이고 thrills가 뭐가 된다? 동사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이 that은 뭐냐면은 뒷문장 지금 완전해. 뒷문장이 완전할 때 이 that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지? 접속사 that이라고 부르지? 근데 앞에 이렇게 추상명사, 추상명사가 어려우면 그냥 명사라고 생각해. 이렇게 앞에 그냥 명사가 있는데 뒤에 접속사 that이 나온다. 이때의 that을 우리가 특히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고 합니다. 다시 한번, that 뒤가 완전하면, 절로 묶었을 때 뒤가 완전하면 접속사 that이라고 불러. 근데 앞에 이렇게 명사, 추상명사가 나오잖아. 뭐 사실, 뭐 믿음, 의심, 생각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추상명사가 나오면은 이때의 that을 동격의 접속사 that이라고 하고 해석은 that절이라는 명사 이렇게 하면 돼. that절이라는, that절인 명사 꾸며주면 되는 거야. 알겠니? 자, 뭐라는 사실 that 다시 또 주어 동사 I can give them a whole new life. 여기서 몇 형식? 그렇지. 사형식이지. 간목에게 직목을 이렇게 사형식이야.
내가 그것들에게 그것들에게 완전히 새로운 생명, 삶을 불어넣어 줄 수 있다는 것, 넣어줄 수 있다라는 그러한 사실이 thrills me, 나를 전율하게 만들어, 나를 설레이게 만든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서 the fact that절, that절이라는 사실이 give가 사형식으로 쓰였다. 간목에게 직목을 항상 이렇게 된 사형식은 I hope that, 나는 that절이라고 희망합니다. My artwork, 나의 예술 작품이 will open people's eyes, 사람들의 눈을 will open, 열어줄 것이라고. To, 뭐에 대한 a new kind of beauty, 새로운 종류의 아름다움에 대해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해줄 거라고 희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본문 삼 마감.